네, 안녕하세요. 어, 오랜만입니다. 오늘은 그 미국 취업 이야기 두 번째 시간, 어, 레퍼런스 받기 또는 네트워크를 어떻게 만드느냐. 어, <laughs> 미국에 연고가 없, 하나도 없는데 어떻게 레퍼런스를 받고 추천을 받고 미국의 네트워크를 만드느냐에 대해서. 그런데 제가 오늘 이거 하기 이전에 어, 먼저 말씀을 드려야 될 게 있어서 어, 이거부터 하고 어, 레퍼런스 얘기를 하, 해볼까 해요. 오늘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바로 멘토 이야기입니다. 여러분들 어, 나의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내가 미국 취업을 이룰 수 있을까를 생각하실 때 보통의 여러분들은 주변에 멘토를 찾으시죠. 그래서 나랑 비슷한 상황인 사람이 미국에 취업한 사례, 미국에 유학 간 사례를 열심히 찾지 않으십니까? 그렇죠? 물론 그렇게 하셔야 되고요. 좋습니다. 그렇게 하셔야 되는데 멘토를 찾을 때 주의하셔야 될 몇 가지 사항들이 있어요. 많은 분들이 범하시는 오류 중에 하나가 어떤 처음으로 도전하고자 하는 일이 있을 때 여러분들 주변 사람들한테 먼저 물어보시잖아요. 가족들이나 친구들, 교수님도 될 수 있겠고 뭐 여러분 주변에 가까운 사람들, 그죠? 그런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그 주변 사람들에게 찾는 것이 별로 그렇게 효과적이지 못해요. <laughs> 쉽게 말해서 내 어, 주변 사람들이 남보다 못하다 라는 말씀을 <laughs> 실제로 남보다 못한 사례가 많습니다. 생판 남이 오히려 여러분들 도움이 될 때가 많아요. 그래서 오늘 왜 그런지에 대해서 제가 한번 설명을 해 드리도록 할게요. 이것 또한 역시 저의 유학, 뭐 취업, 엠비에이 등등에 시작하기 전에 반복적으로 겪었던 그런 제가 체험한 사례들과 <laughs> 주변 친구들에게 대화를 통해서 결론 지은 어떤 간단한 어떤 법칙과 이론이 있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 이제 처음에 주변인들한테 이렇게 얘기를 할 겁니다. 아, 내가 이러이러한 것들을 계획 중입니다. 도전하고자 합니다. 이러이러한 것들은 유학이 될 수도 있고 미국 취업이 될 수도 있고 회사를 그만두고 뭐 창업을 준비할 수도 있고, 그렇죠? 그럴 때 당신이 무언가를 도전할 때 주변인들의 심리 상태 어떠실 것 같아요? 주변인들의 심리 상태 보통 이렇게 네 가지로 나눕니다. 일, 삼십구 퍼센트, 오십 퍼센트, 십 퍼센트. 첫 번째 일 퍼센트는 뭘까요? 진심으로 여러분들 잘 되길 기원하는 사람들입니다. 어? 일 퍼센트밖에 안 되나요? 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laughs> 두 번째 삼십구 퍼센트는 뭘까요? 무관심합니다. 상당수의 포션이, 어, 여러분들의 꿈과 미래에 관심이 없습니다. 그 다음 오십 퍼센트는 은근히 망하길 기원합니다. 여러분들이 은근히 망하길 기원해요. 대놓고 드러내진 않아도 이런 분들의 특징은 자기 자신도 속여요. 겉으로는 응원을 하지만 그 내면 깊숙한 곳에, 자기도 모르는 깊숙한 곳에는 하, 조금 망했으면. <laughs> 나머지 십 퍼센트는 뭘까요? 간절히 망하길 기원하는 분들입니다. 적극적으로 간절히. 뭐 일분 티가 나죠. 아이, 글공 선생님, 당신 주변에 이상한 사람들이 많아서 그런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잖아요. 근데 아닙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 다 이래요. 어, 저도 그랬습니다. <laughs> 솔직하게 말씀드려서 저도 착하게 살았다고 생각을 하는데 솔직하게 내 자신과 나를 대면하고 마주했을 때 나의 심리 상태는 어땠을까? 은근히 망하길 기원했거나 무관심, 진심 잘되길 기원한 적도 있었죠. 그리고 간절히 망하길 기원한 적도 있습니다. 뭐 이게 사람에 따라서 바뀌었던 것 같아요. 근데 저도 그랬고요. 모든 사람들이 이 범주 안에 들어갑니다. 진심으로 여러분들이 잘되길 기원하는 사람의 일 퍼센트도 안 된다. 그러면 이거는 심리 상태잖아요. 심리 상태에 불과하니까 솔직히 말해서 내가 알 수가 없죠. 이 사람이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는지. 근데 심리 상태가 이 요 모양인데 내가 조언과 도움을 구하고자 하면 이게 도움이 되겠습니까? 심리 상태가 이 모양인데? <laughs> 그러면 심리 상태를, 심리 상태를 어떻게 내가 알 수 있을까? 제가 그래서 주변인들의 행동 패턴을 분석했습니다. 그래서 당신이 무언가를 도전할 때 주변인들의 행동 반응은 이렇게 여섯 가지로 나눌 수 있어요. 세로쪽 column 보이세요? 어, 긍정적인 코멘트를 해주시는 분들이 있겠고 부정적인 코멘트를 해주시는 분들이 있어요. 어떤 조언, 조언과 정보를 주는 도움을 주는 계층이 있을 것이고 아무 도움이 안 되는 계층이 있을 것이고 또 적극적으로 방해를 하거나 조롱을 하는 <laughs> 계층이 있습니다. 바로 들어가 볼까요? <clears throat> 그러면 긍정적이면서 도움을 주는 계층은 어떤 분이냐? 몇 없는 여러분들의 인생의 귀인입니다. 이분들은 여러분들이 반드시 잡아야 되시는 분들입니다. 귀인족, 귀인족속입니다. 인생의 결정적인 길목에서 크게 한방 도움을 주시는 분들입니다. 그 다음에 부정적인 코멘트를 하시는 분들이 있죠. 이제 그 부정적인 코멘트가 내가 정말 필요로 한 그런 정보가 될 수도 있어요. 예를 들어서 내가 A라는 길을 가고자 하는데 이분이 전문가예요. 그 A의 길에 대해서. 그래서 이분이 눈에 쌍심지를 키고 이걸 뜯어 말리는 거예요. 하지 말라고. 여러분들의 인생을 정말 생각해서. 이런 부정적인 코멘트가 여러분들의 인생에 도움이 될 수도 있, 겠지만 대부분들은 이런 분입니다. 당신보다 잘났다고 믿는 유형. <laughs> 그리고 이분들의 특징은 전문가로 빙의를 잘, 자주 합니다. 그리고 은근히 여러분들이 시도하지 못하게 유도를 합니다. 이런 분들이 특징이 있어요. 조언을 굉장히 많이 해요. 그래서 그 앞에서 여기 귀인족 있잖아요. 귀인족은 말을 많이 하지 않습니다. 그냥 정말 필요한 정보만 딱딱 주고 도, 도와줍니다. 근데 이 조언족 또는 가성비족으로 그러는데요. 이분들은 가성비를 따지기 시작해요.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이런 거 있죠. 여러분들 직장을 다니다가 아, 직장을 때려치고 싶다, 전문직을 하고 싶어 라고 생각해서 치의학대학원이라든지 의학대학원, 뭐 의전은 지금 없어졌지만 뭐 아니면 로스쿨을 가겠다, 이렇게 계획을 하시는 분들이 있으면은 어, 이 가성비족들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야, 예전만큼 못해. 지금 그 학비 뽑을 수 없어. 그 학비가 지금 몇 억이 들 텐데, 그리고 기회비용 생각해봐. 그동안 너는 일을 못하잖아. <laughs> 그러고 <laughs> 은근히 여러분들이 못하도록 어, 유도를 하죠. 그래서 제가 그 명명했어요. 조언족 또는 가성비족. 세 번째 어떤 분일까요? <laughs> 여러분들 주변에 착한 형들 있죠. 착한 선배나 형들. 어, 너무 착해요. 어, 그런 거래? 반응은 아주, 리액션이 아주 좋습니다. 파이팅! 아우, 응원할게.
그러놓고 쌩. <laughs> 이런 분들은 쌩족이라고 합니다. 쌩족. 너무 쌩을 잘 까서 아무 도움이 되지 않죠, 사실상. 말만 번지르르 하기. 그리고 관심도 없어요. 그 요즘에 준비 잘 되고 있냐? 이렇게 한번 물어볼 볼 법도 한데 관심도 없고 나한테 연락도 없고 뭐 그런. 그리고 이제 아무 도움도 안 되면서 부정적인 것들은 주로 여러분들 친한 친구들이 많습니다. 아주 가까운 사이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야, 또 뭔 짓이야. 그게 되겠냐? 킥킥킥. <laughs> 이런 분들의 특징. 이런 분들은 어, 아무 도움이 안 되다가 나중에 여러분들이 그 도전을 실패했을 경우에 귀신같이 등판해서 거봐라 한마디 합니다. 거봐라, 내가 안 된다고 했잖아. 아씨, 하나도 안 도와줘 놓고 거봐라 이런 말만 하죠. 죽여버리고 싶죠 진짜. <laughs> 그래서 제가 명명하기를 거봐라 족. 근데 <clears throat> 방해와 조롱하는 계층 중에 긍정적인 사람은 없습니다. 이런 분은 없고요. <laughs> 부정적인 사람 있죠. 이분들은 그냥 당신이 하는 모든 게 싫은 거예요. 그냥 여러분들을 만나지 말았어야 될 부류. 그래서 이 사람들 그냥 베베 꼬였다고 해서 베베족이라고 하는데 이렇게 나뉩니다. 이제 실, 실제적으로 이제 유추를 해야 돼. 이 행동 반응을 보고. 그러면 주로 귀인족들은 당연히 이 일 퍼센트 사람이겠죠. 진심 잘 되길 기원하는 사람들. 그리고 이 베베족들은 간절히 망하길 기원하는 족들 이렇게 되는데, 요 중간층들, 중도층들 있잖아요. 무관심 또는 은근히 망하길 기원하는 이 중도층들은 이게 막 흩어집니다. 어디로 갈지 몰라요. 행동은 여러분들 귀인족처럼 막 정말 진심 어린 조언과 어드바이스를 주면서 마음속에는 사실 간절히 망하길 기원하는 사람은 없겠죠. 있으면 사이코패스지. <laughs> 아, 무서워. 그러면 요거 행동 패턴을 좀 크게 한번 테이블 다시 가져와 볼게요. 당신이 무언가를 도전할 때 주변의 행동 반응을 보고 누굴 멀리하고 누굴 가까이 할지를 한번 여러분들이 판단을 해보세요. 그러면 일, 일 퍼센트만 빼고 다 멀리 할 거냐? 그건 아니죠. 그러면 여러분들은 주변에 아무도 남, 남지 않게 되죠. <laughs> 근데 이게 이분들이 잘못했다는 게 아니라 이게 인간들의 그 공통적인 심리 상태인 것 같아요. 어떤 착한 사람이건 나쁜 사람이건 관계없이 그냥 대체적으로 이렇게 들어갑니다. 이거는 인정하셔야 돼요. 그, 그, 그 인간의 한계를. 저도 그랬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잘 이해를 하고 이제 접근을 하시면 굉장히 도움이 되죠. 그러면은 서, 그, 이거는 한번 제가 물어볼게요. 여러분들 이 생족과 조언족 중에 누가 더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되는 부류라고 생각을 하세요? 생족일까요? 아닙니다. 이 조언족 가성비족이 그, 그, 그나마 생족보다 훨씬 낫습니다. 근데 이분들 중에서는 부정적인 코멘트이긴 하지만 여러분들이 새겨들어야 하는 그런 좋은 어, 정보들이 또 있습니다. 부정적인 코멘트를 받는다고 해서 무조건 나쁘다는 것은 아니에요. 그 중에서도 정말 주옥 같은 어드바이스들은 이제 선별하시고 잘 판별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베베족들은 뭐 여러분들이 이미 그냥 손절을 하시기 때문에 상관이 없는데, 이 거바라족 또 친해요. 여러분들이 잘 판별을 하셔야 돼요. 이 아무 정말 아무런 도움도 안 되는데 내 인생에 부정적인 코멘트만 하는 새끼들. <laughs> 그게 되겠냐? 키키키. 거봐라, 내가 그럴 줄 알았지. 그럼 여러분, 부모님, 장인, 장모, <laughs> 형제자매, 친척은 어느 범주에 들어갈까요? 귀인족일까요?
아닙니다. <laughs> 아이고, <laughs> 이거 지금 집에서 전화 오겠는데? 여기 조언족 가성비족이 많이 들어가죠. 전문가 빙의해서 은근히 뭐 여러분들이 평소에 어떻게 했느냐에 따라 다르겠지만 사실 저희 부모님은 약간 이 생족이시죠. <laughs> 왜냐면 잘 몰라요. 제가 이 유튜브 이, 이거 한다고 엄마 아빠한테 말해도 유튜브를 할 줄 몰라. <laughs> 잘 몰라요. 저희 장인어르신은 이제 약간 이 조언족 <laughs> 은근히 못하게 하시죠. 아마 괜찮을 겁니다. 예, 왜냐면은 안 보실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내가 이런 말 했는지도 모르실 거예요. <laughs> 어, 이거 테스트를 해볼 수 있네. 내가 내 영상을 보고 있는지. 가족들도 봐주지 않는 영상. <laughs> 사실 제 가족들도 봐주지 않아요. 제가 누나가 하나 있거든요. 제 누나도 안, 안 봅니다. 이거 바빠서. <laughs> 너 뭔, 뭔 짓이야? <laughs> 약간 우리 누나는 여기죠. 거발하죠. 친척들은 좋은 족도 못 들어가죠. 어, 가끔 명절날 만나서 할아버지, 작은아버지 여러분들한테 글쎄요. 친척도 이제 형제간의 우애에 따라서 이제 베베족이 되는 분들도 <laughs> 많죠. 그냥 <laughs> 서로 시기하고. 예, 아, 넘어가겠습니다. 지금 회사 다니시면서 유학 준비하시는 분도 있죠. 이런 거 못 느끼, 못 느끼셨어요? 내가 유학을 가려고 생각 중이, 중입니다 라고 했을 때 압도적으로 어디가 제일 많았나요? 이 조언족 가성비족. 특히 여러분들 직장 계신 분들은 직장 상사나 동료들, 아, 열이면 아홉 분들이 이런 얘기 들었을 거예요. 야, 요즘에 유학 갔다 와도 별거 없어. 옛날 같지 않아. 돈만 버리는 거야. 유학 그 이, 삼 년 갔다 와서 영어도 안 되고 요즘에 또 유학 갔다 온 애들 너무 많아서 경쟁력 없어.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은근히 못하게 유도를 해요. 마음속에 굉장히 부담을 주죠. 하지만 그걸 극복을 해야죠. 근데 이 얘기는요, 제 십 년 전에 제가 유학 간다고 회사 그만둘 때도 똑같이 들었어요. 이거는 아마 십 년 후에도 똑같을 거예요. 야, 똑같은 레퍼토리. 미국 기술사를 따르고요 했을 때, 아니 공부하겠다는데도 뜯어 말린 사람이 많아요. <laughs> 한국 기술사든 미국 기술사든 아, 따르고요 했을 때, 야, 그 기술사 옛날 같지 않아. 옛날에는 잘 나갈 때는 기술사 자격증만 있어도 막 일억씩 벌고 이랬는데 요즘에는 특히 미국 기술사 한국에서는 쓰지도 않아. 하, 그래서 여러분들이 못하게 하죠. 그래서 이런 얘기를 하도 들어가지고 저한테도 질문 엄청 많이 하세요. 미국 기술사가 정말 쓸모가 없나요? 미국 가도 안 쓴다는데. 분명히 미국 기술사가 엄청나게 좋은 그 강력한 요소로 작용하는 직업군들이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걱정하지 마시고 준비를 하세요. 미국 취업이 목표입니다 했을 때 이거는 이제 사실 조롱이 많이 오죠. <laughs> 네가? <laughs> 야, 시간 낭비하지 말고 회사나 똑바로 다녀. <laughs> 없습니다. 여러분들의 꿈을 열렬하게 응원하고 지지해주는 사람이 없어요. 여러분 주변에, 주변인들 중에는. 그리고 이제 회사 다니다가 엠비에이를 할까, 의전을 갈까, 의전은 지금 없지만 치전 갈까, 약대를 갈까, 로스쿨 가려고요. 이렇게 하면은 사람들이 이제 대부분이 또 똑같은 반응. 아, 야, 의사 예전 같지 않아. <laughs> 야, 치과에서 야 가봐. 건물마다 빌딩마다 치과 치과 하나씩 다 있어. 그거 몇 억 들여서 차려가지고 너 빚쟁이 된다. <laughs> 약대, 야, 이 약대, 약국 봐. 어, 어, 편의점이지, 편의점. 로스쿨, 야, 로스쿨 장난치니? 엠비에이, 미국 엠비에이 가려고 합니다. 이러면 가성비족들이 대, 대거 등판해서 엠비에이, 야, 몇 억 들여가지고 <laughs> 참, 막 콧방귀를 끼죠. 근데 여러분들 그거 아세요? 저도 엠비에이 하기 전에 제 후배들이 지금 미국에 있는 저한테 엠비에이에 대해서 물어봤어요. 알지도 못하면서 야, 엠비에이 너무 비싸지 않아? 엠비에이 취, 나와서 취직, 취직한 사람 별로 없을걸? <laughs> 제가 그랬어요. 그래서 굉장히 미안하게 생각합니다. 그죠? 근데 이게 제가 <clears throat> 그 사람을 나쁘다고 욕, 욕을 하는 게 아니고 계속 반복해서 말씀드리지만 기본적인 인간의 심리 상태입니다. 좋은 족들의 조언도 아까 좋은 조언도 있다고 했는데 어차피 대부분은 큰 도움이 안 돼요. 그래서 제가 이게 어디서 느꼈냐면 <laughs> 제가 지금 유튜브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제가 이제 미국 기술사 에프이피 학습 채널을 하나 열어서 이거를 비즈니스로 연결을 시키려고 한다. 야, 그 누가 보겠냐? 몇 명이나 보겠냐? 그런 거 말고 애들 장난감 이런 거 있잖아. 그런 거 요즘에 엄청 잘 된다더라. 장난감 채널 천 개가 넘을 거야. 그러면 내가 그럼 뭐 먹방 할게. 그러면 야, 그거 너무 레드오션 아니니? 그럼 나, 그, 아, 그럼 너무 레드오션이면 그럼 나 이거 할게. 에프이피 이, 이 관련된 채널은 거의 없어. 하면은 그걸 몇 명이나 보겠냐? <laughs>